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기입니다. 오늘은 한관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한관종은 잘 치료가 안 되는 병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정말 그런 건지 오늘 한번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한관종이 어떤 질환인지 살펴보면 한관이라는 말은 우리말로 표현하면 땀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한관종은 땀샘에서 이루어진 종양, 양성 종양을 말하는 거죠. 한관종. 만약에 지방에서 혹이 생기면 뭘까요? 지방종이겠죠. 그러면 혈관에서 이루어진 양성 종양은 혈관종. 그러면 제가 퀴즈 내보겠습니다. 피지선에서 증식된 종양은 뭘까요? 이거는 피지선종은 아니고 피지선 증식증입니다. 땀샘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저희가 보면 피부 표층에서부터 진피의 매우 깊은 층까지 위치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종양이 생기다 보니 다른 편평사마귀나 비립종이랑 달리 종양이 상당히 깊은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개가 아니라 아주 여러 개가 발생되어 있죠. 진피층 깊은 곳에 아주 여러 개의 종양이 위치하고 있다. 치료가 쉽지는 않죠. 기존에는 우리가 점 빼는 레이저라고 알려져 있는 CO2 레이저로 제거를 했는데 CO2 레이저는 표면에서부터 점을 깎아내듯이 치료하는 방식입니다. 역시 한관종 자체도 피부 표면에서 불룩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깎아내면서 밑을 제거하는 건데, 우리가 흔히 흉터가 생기는 기준점을 보면 피지선보다 더 깊이 손상을 입었을 경우에 흉터의 발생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자, 그런데 한관종인 경우에는 피지선보다 더 깊은 층까지 위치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한관종을 한 번에 제거 가능하냐? 가능합니다. 우리가 저 밑은 층까지 CO2 레이저를 이용해서 깊이 파내면 제거는 할 수 있겠지만 그 부분이 전부 하얀 흉터로 생기겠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잘못된 치료인 거고, 그래서 부차적으로 나온 치료가 동그란 한관종을 구멍을 뚫듯이 드릴링이라는 방식으로 치료를 해왔었죠. 하지만 비교적 최근에 나온 치료 방식인 아그네스를 이용한 치료법은, 아그네스는 바늘 고주파를 이용하는 건데요. 바늘이 우리가 병변을 찌르는 부위, 피부와 접촉하는 표면에는 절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주파, 전기가 통하지 않고, 병변이 있는 부위에는 이게 코팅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고주파가 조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표층은 보호하고 밑에 깊은 층에 있는 병변만 선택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즉 CO2 레이저랑 다르게 부작용의 가능성을 획기적으로 낮춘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표면을 보호하고 깊은 층에 있는 병변만 선택적으로 파괴한다. 이 부분이 별거 아닌 것 같을 수도 있지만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한관종이라는 자체가 한 개가 아니라 매우 다발성으로 위치하고 있고 또 재발을 아주 잘하는 질환인데요. 실제로 재발을 안 한다고 치더라도 한관종 자체는 한 번으로는 치료가 안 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 뭐 네다섯 번까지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런 누적된 고주파가 피부에 손상을 준다면 크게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 아그네스 장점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피부의 표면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깊은 층에 위치한 병변만 선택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치료율은 저희 병원에 내원한 환자들과 치료 결과를 얘기해 보면 저희 병원에 내원하신 분의 약 30% 정도 환자분께 저한테 얘기하실 때는 선생님 정말 좋아졌어요. 또 나머지 30% 정도는 선생님 많이 좋아졌어요. 3분의 1 정도가 호전된 것 같아요 라고. 그러면 3분의 1 좋아졌으니까 3번 정도 하면 거의 90% 좋아지겠네요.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하시죠. 그리고 나머지 한 30% 정도 환자분들은 생각보다 잘 모르겠는데요. 한 10%, 20% 이렇게 좋아졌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관종은 사실 한 번으로는 치료가 안 되는 거죠. 한관종은 약 3회 이상 치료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번 환자분께서 저희 병원에 내원할 때마다 크기가 작아진 것을 저희 마크뷰라는 의료 사진기를 통해서 직접 확인하면서 이 다음 치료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치료 주기를 보면 보통 처음 치료하고 약 3개월 정도의 치료 주기 간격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고주파를 이용해서 병변을 파괴하면 그 세포들은 이제 즉각적인 고주파에 의한 열 에너지로 파괴가 되겠죠. 오늘 직접적으로 파괴된 부위 말고 열은 주변으로 이렇게 쭉 확산을 하게 되잖아요. 확산된 부분은 뭐 형태학적으로 변화는 없겠지만 일정 온도 이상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세포 사멸이라는 기전에 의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서서히 파괴가 됩니다. 우리가 파괴되는 부분은 오늘 치료한 즉각적인 파괴뿐만 아니라 그 넘어선 범위까지 치료가 되는 거죠. 결국은 이제 세포가 죽은 세포가 되는데, 그럼 이 부분은 누군가는 청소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누가 청소하느냐? 우리 면역세포 중에 대식세포라는 세포가 있는데 이 대식세포들이 죽은 세포들을 이제 조금 조금씩 잡아먹게 되는 거죠. 그때 소요되는 시간이 약 2 내지 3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어떤 분들께서는 좋아지고는 있는데 시술 후에 한 4주쯤 있다가 오히려 병변이 조금 커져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죽은 세포들에 대해서 대식세포들이 이걸 잡아먹는다 그랬잖아요. 일종의 면역 반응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면역 반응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약간 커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환자에 있어서는 그 반응이 조금 과할 경우에 조금 도드라짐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환자가 그런 건 아니고요. 치료 다운타임의 경우에 있어서는 뭐 당연히 저희가 바늘을 찌르고 고주파를 줬으니까 약 1 내지 2주 정도는 꼭 여드름 난 것처럼 빨갛게 붉음증이 나타나겠죠. 하지만 이게 뭐 CO2 레이저로 겉을 깎아낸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다음 날에 뭐 세면을 한다든지 그런 일상생활에 있어서는 그렇게 불편함이 사실은 없습니다.
붓기도 약 2주 정도면 어느 정도 이제 가라앉는 거죠. 기존의 CO2에 비해서는 다운타임이 생각보다는 크지 않고 그렇게 불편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술 중 통증은 어떨까요? 통증은 사실 안 아프지는 않습니다. 해당 부위에 바늘을 찌르고 한관종 조직을 파괴할 정도로 고주파를 주기 때문에 따끔따끔 아프죠. 그래서 그냥 할 수는 없고 마취크림을 도포하고 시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마취크림을 약 한 1시간 정도 바르면 대부분 환자분들께서 참고 잘 하세요. 하지만 아픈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통증을 정말 못 견뎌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일부 저희가 마취 주사를 통해서 통증을 줄여 드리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 병원에 있어서는 되도록이면 크림 마취를 하고 있죠. 왜냐하면은 저희가 표면에서 고주파 니들을 꼽고 등에 이제 절연 판을 두는데 그 사이로 전기가 이렇게 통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중간 부분에 마취약을 넣으면 일종의 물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도성에 조금 변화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타겟에 대한 정확한 에너지를 조사했지만 어느 정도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치료적인 측면에서는 약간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국소 마취는 피하고 있습니다. 한관종은 아그네스를 이용했을 때 도 그렇게까지 크지 않고 부작용도 거의 없고 횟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크기는 점점점 작아지고 결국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병변들은 3회 또는 5회 정도에서 어느 정도 다 병변을 다 없앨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그네스를 치료하는 것과 병변 자체의 재발을 방지하는 건 사실 아직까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일부 생기는 병변에 대해서는 또 아그네스를 그 포인트 포인트에 삽입하여 치료를 하면 됩니다. 반복적인 치료가 피부에 후유증을 남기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인 유지치료에 있어서 의사 또는 환자분이 부담감이 없다는 거죠. 자, 오늘은 한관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한관종 결론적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부작용이 적고 다운타임이 적은 아그네스라는 치료기기를 이용하여 치료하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눈 주변에 뭔가 볼록볼록 나왔으면 이것이 한관종일 수도 있고 비립종일 수도 있고 편평사마귀일 수 있는데 각각에 대해서 치료법은 다릅니다. 방치하게 되면 치료가 조금씩 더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눈의 주변에 무언가가 있을 때는 근처에 있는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 내원하셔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길 바랍니다. 피부과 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